자, 여러분 안녕. 어, 왕현 육반 선생님인데요. 어, 오늘 십이 간지, 십 간 십이 지를 끝으로 어, 선생님이 이제 이 단원을 끝내고 이제 삼 단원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간단하게 선생님이 그냥 설명하는 내용을 그냥 맘 편히 듣고, 어, 그리고 우리 교과서에 있는 내용 좀 풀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선생님이 한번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할게요. 우리 조상들은 연도를 나타낼 때 십일을 나타내는 십간, 열두 동물을 뜻하는 십이지를 사용을 했대요. 그래서 십간과 십이지를 순서대로 하나씩 짝을 짓는데요. 이렇게 갑자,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어, 근데 여기 두 개가 남는데요. 이 두 개 남는 거 어떡할까요? 그러면은 다시 이제 처음부터 가는 거죠. 갑술, 을해, 병자, 정축, 무인, 기묘, 경진, 신사, 임오, 계미. 그리고 다시 갑신, 을유, 병술, 정해, 이런 식으로 쭉 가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그 어떤 해의 띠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선은 이런 식으로 이제 이, 된다는 거를 좀 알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어, 올해, 올해는 쥐띠인데요. 올해는 여러분들 어떤 해인지, 어, 어떤 띠인지 혹시 알고 있나요? 그 띠 이름은 바로 어, 경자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경, 경자. 내년엔 무슨, 무슨 띠일까요? 신축. 그 다음엔 임인. 그 다음엔 계묘. 이런 식으로 그, 그 해의 띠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예를 들어서 올해 태어난 친구들은 어, 경자년에 태어난 쥐띠 친구들이고요. 참고로 선생님은 어, 정묘생이에요. 선생님은 토끼띠입니다. 이해했죠? 자, 우선 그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십간은 몇 년마다 반복이 되나요? 지금 아까 이거는 일 년마다 한, 한 칸씩 쭉 가면 이건 총 열 개니까 몇 년마다 반복이냐면 십 년마다 반복이에요. 십이지는 당연히 십이 년마다 반복이 됩니다. 그죠? 자, 그러면 평창 동계올림픽이 무술년이었대요. 그럼 사 년 뒤에 올림픽이 열리는 이십이 년은 임인년이래요. 그러면 이천삼십 년에는 무슨 해일까요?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임인년 한번 찾아봅시다. 임인년. 이게 바로 이천이십이 년이고요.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총 여덟 번을, 여덟 번이 지나가면 그 띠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선생님 했던 것처럼 똑같이 한번 가봅시다. 자, 이십이 년이 임인년이라고 했어요. 그 다음 계묘, 그 다음 갑진. 이 세, 어, 벌써 두 번째 갔어요. 이번에 세 번째 을사, 병오, 정미, 무신, 그 다음에 기유. 이게 지금 몇 번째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리고 마지막 기술. 기술해네, 기술해. 이 해는 기술해입니다. 그래서 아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자신이 태어난 해가 무슨 해인지 여러분들은 아마 이천구 년생인가요? 이천구 년생이면 여러분들 이천구 년생 띠 하고 인터넷에 쳐, 쳐보면은 어, 무슨 띠인지 충분히 나옵니다. 참고로 선생님은 천구백팔십칠 년 정묘생입니다. 자, 그 다음 이제 십, 십간 십이지표에서 이제 규칙을 한번 찾아보자고 했어요. 한번 쭉 한번 좀 적어 볼 거예요. 여기서 잘 보면 자, 축, 인, 묘 이런 식으로 쭉 같은 줄에는 같은 동물들이 나와요. 십이지. 그래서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 참고로 여기 그래서 여기 칸수는 다 해서 열두 칸이고요. 여기 그러면 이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해서 열 개가 끝나고 그 다음부터 또 두 개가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또 여기서 또 갑이 시작되고요. 또 여기서 갑이 시작되고요. 또 여기서 갑이 시작되고요. 그럼 갑은 당연히 여기서부터 또 시작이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에 갑이 또 여기서 시작이 되고 딱 두 개에서 끝나게 됩니다. 한번 선생님이 쭉 적어 볼 거예요. 음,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신, 신이 여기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 나오는 건 유죠. 유고 어, 신해였으니까 해를 찾아봅시다. 신해. 아, 미안합니다. 위에가 신이고 신해니까 다음엔 당연히 임자겠죠. 임자. 이런 식으로 쭉 찾아서 적는 거예요. 임자, 계축, 어, 갑인, 그 다음에 묘, 을묘, 그 다음에 병진, 그 다음에 정사, 그리고 어, 무오, 기미, 경신. 여러분들 그 기미 독립선언이라고 혹시 여러분들 들어봤어요? 어, 아마 삼일운동을 배웠으면은 아마 알 텐데, 여러분들 아마 육 학년이나 아마 오 학년 이 학기 때 이제 역사를 배울 겁니다. 그때 이제 기미 독립선언서, 그러니까 그때가 천구백십구 년이에요. 그때는 기미년이라고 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 신유, 그 다음에 임술, 그 다음에 계해.
어, 이렇게 하면은 자세히 보면은 계해까지 해서 다 끝났어요. 그러면 다시 돌아옵니다. 갑자로, 갑자. 어디서 많이 본 글자 아닌가요? 그렇죠. 여기 맨 위에 있는 이거랑 똑같습니다. 아, 그럼 그 뒤에 나오는 건 당연히 을축. 똑같이 쭉쭉쭉 나오게 됩니다. 이해했어요? 자, 그럼 빈칸에 간지를 한번 쭉 써놓으면은 여기, 어, 위에 건 이제 밑에 줄은 위에 거랑 똑같죠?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 갑술, 을해. 이런 식으로 나오고요. 자세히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한번 쭉, 어, 반복되는 게 없고 진행이 되는데 여기서부터는 다시 반복이 돼요. 갑자. 그렇죠? 그러니까는 이게 총 몇 개인지 확인을 하면 되겠어요. 어, 일, 이, 삼, 사, 오. 십이 곱하기 오 하면 몇이죠? 십이 곱하기 오 하면 바로 육십입니다. 그래서 간지는 육십 년마다 반복이 돼요. 간지는 육십, 육십 년마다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 그 다음 십간의, 십간과 십이지의 규칙을 한 가지 이상 찾아서 색칠을 해보라고 했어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선생님이 보는 것처럼 이런 규칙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규칙도 있을 수 있고요. 한번 규칙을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친구와 그 십간 십이지표에서 찾은 규칙을 한번 설명을 해보라고 했어요. 한번 친구들과 댓글에서 한번 규칙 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선생님 오늘 이제 십간 십이지를 좀 알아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처음 듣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하지만 어, 이걸 가지고 뭐 그 올해의 운세라든지 아니면은 내가 어, 무슨 띠생인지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우리 그 실생활에 좀 깊이 잘 들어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어, 아, 예를 들어서 어, 돼지 때, 돼지띠에 태어난 사람들은 되게 그 복을 많이 태어난, 아, 복을 많이 받고 태어난다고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올해는 쥐띠였으니까 작년에는 돼지띠였어요. 그럼 작년에 태어난 애들은 되게 그때는 황금 돼지띠라고 해서 어, 많이 그때 아이를 낳았던 걸로 선생님 기억을 해요. 그런 것처럼 우리 실생활에서도 이게 많이 이용이 되고 있으니까 한번 잘 한번 읽어보고 문제를 좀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선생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미안해요. 선생님이 빠뜨린 부분이 있었어요. 아까 이, 이 부분이 틀렸는데요. 아까 임인년이라고 했잖아요. 이천삼십 년에는 선생님이 숫자를 잘못 센 것 같아요. 여기서 여덟 번 지나간다고 했으니까 아, 바로 어, 임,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죠. 임인, 네, 그 다음 하나 경, 계묘, 둘 갑진, 셋 을사, 넷 병오, 넷 정미, 다섯 무신, 여섯 기유, 일곱 경술.
그러니까 지금 여기 경술에 해당되는 해가 바로 어, 그 이천삼십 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잘못 썼어요. 기술해가 아니라 경술해입니다. 알겠죠? 미안합니다. 안녕.